여기는 색상 지정이 나오죠. 색상 지정. 그럼 이제 빨간 걸로 된 거죠.
응.
오케이,
빨간색 안 좋군요. 다시. 색상 지정. 흰색.
파란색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흰색이 잘 보지 않을까?
흰색이 할까요?
흰색이 잘 보일 것 같은데.
아까 흰색이었는데.
그런데 글자가 가늘어서 그렇죠. 글자가 두껍게 해줘요.
흰색.
폰트를 고딕체로. 고딕체로.
볼드 있고, 나다.
볼드는 그래도 약해, 그건 뭔가. 이거보다도 이때는 이렇게, 이건 스타일이니까 여기서 골라야 돼요.
네.
쭉 있죠. 굉장히 많이 쓰니까 거기서 밑에는 한글 더 있을 거예요.
아이고.
네. 거기서 고딕체로.
여기 두껍고 막 나오네.
예?
원래 나오겠네.
거기서 좀 두꺼운 걸로 하려면 하여튼 고딕체로 바꿔줘요. 이렇게 바꿔가지고.
아, 골 이게 있다.
밝은 고딕하고 한 고딕 이러면서 다 늘거든요.
Extra bold 있어요. 아직.
커졌다.
앵글요? 보이네.
필터가 누르니까 색깔이 이렇게 나오네요. 필터를 눌러야 색깔이 이렇게 나오네요.
아니, 색상이 그것도 없는 건데.
네.
닫아보세요.
이 글자 이게 너무 안 보이니까 텍스트 했고요. 방송에서 이미지 이런 건 필요 없고요. 여기서 뭐 글꼴, 뭐 색상 뭐 이런 거 하나 보죠.
네, 색상 지정.
색상 지정은 제가 이 초록색을 했어요.
네, 초록색 나오는 거예요.
네. 그다음에 확인 눌렀어요. 그런데 색 너무 네.
네, 그러니까 파란 걸로 됐어요. 파란 걸로 됐는데 글자가 가느니까
아니요.
네. 필터?
좀 두꺼운 걸로 해야 되잖아요.
네.
필터가 아니라 글꼴 선택.
네. 글꼴 선택이 어디가 있어?
거기서,
여기,
속성,
거기서 쭉 내려보면은
여기에서, 네, 네.
고딕이 나와요.
고딕체가 있어요. 쭉 보면.
쭉 내리면, 이거 내리세요.
어,
한글 좀 밑에 있네요.
저 밑에 내려보면 한글이 있어요.
기억 나올 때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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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내려가야 돼요.
스리더 스크립트
S 다음 W, X, Y, Z 다음.
예,
Z
더 내려가시고, 더 내려가시면 이제 나오겠다. Y
좀 더.
Y
나왔다.
예, 이제 거기서 나오세요.
됐다. 고딩에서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고딩 나와요.
굴림체도 나오고 도둠체도 고딕체 맑은 고딕체
아, 여러 가지 했어요, 이게. 예, 고딕체로 맑은 것 이거 또 가늘어요.
또 그러면은 더 내려볼까요?
곧. 예, 다들
더 안 내려가는데요.
안 눌러져서 그렇지. 예.
도둠체,
아니, 이걸 자꾸 내려야 돼. 그렇죠.
굴림체,
그거 끝이에요? 아, 그러면 맑은 고딕을 하면, 예, 예, 위에 거, 예, 위에.
맑은 고딕 요거요? 아니면 위에 맑은 고딕하고 확인을 눌러주고
예, 확인, 확인.
그 다음에 또 글꼴 선택.
아니, 이미 했으니까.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네, 안 보여요.
안 보이면 색상을 다른 걸로 해야 돼.
다른 걸로.
검은 걸로 해보세요.
네,
검은색깔 위에.
그러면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쑥 그러면 안 보여요.
예, 확인. 했어요. 나왔어요. 나왔는데, 자, 여기서 보니 그림 너무 작잖아요.
네,
아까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게 생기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게 내려올 수가 있다, 이렇게.
예, 넓히기 위해서요.
그러면 크게 보이니까 좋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음,
대신에 여기 밑에 조금 안 보이는데, 작업을 할 때 이거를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네, 네.
그림 너무 작으면 보기 힘드니까. 텍스트, 색상, 글꼴 선택. 여기 지금 가늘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그림이 여기에 폰트가 많이 안 깔려있네요.
참,
그래서,
유고딕,
여기는 많은 폰트를 깔아놨기 때문에
네.
네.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목사님이 비싼 거를 하나 주문하셔가지고 아주 혜택을 확실하게 보시네요.
네. 최 대표님이 제 사무실 오셔갖고 저희 목사님한테 영
예, 홍보를 하셨어요. <laughs> 좋은 게 있어야 작업을 크게 할 수
자, <clears throat>
폰트가
있다.
이제 크잖아요, 그죠?
무겁거려갖고 일을 못한다고.
<laughs> 네.
참 사셨어요?
네.
우리가 다 같이 가서 협조해줬잖아요.
얼마 주고 사셨어요?
우리한테 차 한잔
네.
얼마
사줬어요.
이게 손으로 된 맨날 떡 사잖아요.
주셨어요?
우리가 한 7명이 가가지고,
손으로 된 게 가능해요. 네.
8.
7명이가 가가지고 같이 역할을 해줬죠.
네. 지금 이 그림이 지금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이 글자 그냥 국회 나왔잖아요, 그죠?
네, 네.
예.
근데 뭐, 여기에는 이런 색깔을 하면 안 되겠는데?
그렇죠.
좀 촌스러운 색깔을 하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자, 여기다가 그림을 넣어보자, 이거죠.
네,
이름을 넣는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소스 눌러서 텍스트하고, 확인하고,
네. 그래서 텍스트 누르고 나서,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글자를 적어주면 여기다가 이름 한번 써보세요.
파일 밑에다가
본인 이름하고.
여기다 친다 그랬죠?
네.
근데, 아, 그게 안 눌러졌구나. 아이고, 아, 잠깐만, 확인 눌러야죠. 엔터. 그 다음에 글꼴 선택이요.
네.
글꼴 선택 누르고, 여기에서,
이게 너무 크니까 아예 그냥 20 몇으로 바꿔. 이게 너무 커요.
요거 여기 옆에서 눌러야죠.
예, 예, 그래서 한 20, 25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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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2 정도 해요.
여기 뭐가 있나? 22, 22. 그러면은, 확인,
글씨가 너무 커서 줄이기 귀찮아서.
아니, 아니, 요거는 보이니까 이렇게 보이고.
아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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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이제
그다음에 아까 요 폰트를 지정을 해야 되니까
내려야 되겠군요, 이거를.
내려야죠.
이렇게 내리면.
고딕이면 저기 G자로 시작하는 거 없어요?
그거
진짜 시작한 거 없었어야죠.
아, 그래요? 고딕이? 고딕이 진짜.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그 마지막에 좀 올라가요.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올려서.
그거는
맑은 고딕, 아니, 아까 맑은 고딕이 좀,
또 그것도 얇아요.
거기다가 볼드를 해놓으면 되죠.
그런데 조금밖에 안 커져.
아, 그래요?
네.
볼드? 이거?
아, 그 위에 볼드.
아,
아니, 그렇지. 가는 경우에 볼드를 하고.
예, 예, 예.
돋움체는 안 되나요?
예, 말고, 이렇게 말끔하게 하고, 볼드를 하면 되고.
돋움체. 네, 네. 볼드요?
예, 그러면 두꺼워지거든.
네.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럼 확인해 보세요.
확인. 볼드를 눌러야 두꺼워지는 거구나.
커져, 두꺼워졌잖아요.
네, 네, 두꺼워졌네요.
예, 예, 예.
확인, 확인, 확인.
그 다음에 확인을, 항상 확인을 <laughs> 습관적으로 이걸 안 눌러가지고 참,
자, 이와 같은 경우에 글자가 이렇게 올라가 있다고. 그걸 좀 내려야죠.
이거를 이렇게요?
예, 쭉 가지고 내려. 아니, 이제, 그만하고, 그만하고, 손, 가운데로 가면, 손, 그렇지. 그걸로 가지고 내려와요.
이 정도 한 거요?
아, 밑으로 해야 돼. 항상 이 그림을 이렇게, 저기는 글자 밑에서 넣어야 되잖아요.
글씨는 밑에 좀 더 내려도 돼요.
예.
이 정도 되나요?
잠깐요. 이렇게 사진이 제대로 나오려면 얼굴이 한 가운데 나오게끔 해가지고 조금 뒤로.
네. 아, 뒤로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예, 그렇지.
그렇게 하면서, 이거를 이제, 요거를 이쪽으로 좀 당기나요?
이렇게 하면 이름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옮기면 되지. 손바닥에 한 번씩 가야 돼.
근데 사실 정중앙으로 하려면 이게 이쪽으로 가야 돼.
아, 그럼 가야지.
그렇죠? 그럼
네, 사람이 가운데로 가야지.
사람이 가운데로 가려면 의자를 잘 앉아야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도 그러면은 약간 이 정도로 맞춰줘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마음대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가면 방송 나갑니다.
여기다 누르면은
이렇게 정해놓고 딱 맞춰놨잖아요. 그 다음에 나가야지, 방송.
네, 네.
방송 나가놓고 막 움직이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글자까지 다 봤어요. 그죠?
네,
네. 글자 넣는 방법은 아까 먼저 여기다 그림을 찍어 놓고, 그 다음에 글자를 넣어야 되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다시, 예, 2번 넣고,
2번, 네.
글자를 한번 넣어보세요.
소스,
하고, 밑으로 쭉 내려요.
텍스트,
텍스트.
텍스트 누르고, 확인 누르고,
예, 찍고, 예, 확인 누르고, 그냥 가고, 확인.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 글자를 쳐요. 위에. 여기, 여기, 여기. 항상 여기다 이거 텍스트라고 써있잖아요.
아니, 얘 연필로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이거는 이 이름 바꾸는 거예요. 요거 이름 바꾸는 거야.
네. 아, 여기 써야죠.
글자는 여기서 쳐야 한다고. 예. 그 아까 뭐였죠? 움직이는 게? 동물이었나? 이 그림이 뭐 없었네?
그림 약간 안 집어넣네.
안 넣었네.
그런 것 같은데. 네.
아, 여기.
저장, 아니.
뭐 약간 이거 가려져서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끄면 안 되고, 요거 글자니까.
네,
이건 꺼주고, 이거 영상에다 글자를 넣어야 되잖아요.
이제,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강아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 강아지한테, 강아지 이름을 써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강아지, 강아지, 속성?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글자를 넣어야 되니까.
속성을 반드시 눌러야 돼요.
아니, 수정을 하려면.
수정할 때는 속성으로 해야 돼요?
예.
그럼 수정이라고 해줘요. 속성이라고 해놨을까요?
속성이란 것은 이 글자에 대한 모든 걸 조정할 수 있는 게 속성이에요. 예.
속성이요.
그래서 여기 내가 여기 눌러야 되잖아요. 일단 글자를 속성해야 되니까.
음,
그러면 속성 누르면 이 글자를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꼴이 생겼잖아요.
네.
여기다 이제 글자를 쳐야죠.
어,
강아지.
영상. 음,
그다음에 확인.
네.
그럼 여기 지금 이렇게 커졌잖아요.
네. 너무 크니까 줄여요.
줄이면 이걸 줄려고 하면 항상 이거를 줄여요.
옆으로 이렇게 줄이고요. 음, 음.
그래갖고 가지고 내려와.
사람, 얘보다는, 주인공보다는 글씨가 작아야죠.
작아야죠.
네.
너무 크면 안 돼.
근데 그 글씨를 꼭 요 아래에만 넣어야 되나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넣으면 안 되나요?
위에 넣어도 되는데, 방송은 기본이 밑에 넣는.
네. 네. 네네네.
여기다 무슨 제목을 넣는다는 다른 이야기를 넣고, 밑에다 이름이라든지 뭐 다른 뭐 설명하는 거 다 밑에 들어요.
아, 예. 주제목, 부제목 있으면 여기다 주제목, 부제목.
네, 그렇죠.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 그림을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가려져.
가려져.
이렇게 안 되고요. 밑에 넣어. 있잖아, 항상 밑에 넣어.
근데 글자도 꼭 여기다가 밑에다 맞출 법은 없죠. 그냥 약간 띄워도 상관이 되는 거죠.
아, 그런 게 없어요.
네네. 글씨니까.
밑에 높이는 보기 싫잖아요.
네.
밑에 너무 벌어졌어.
밑에서 그러니까 약간 안정감 있게만 좀 꼭 여기다가 받칠 필요는 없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예요. 이 정도나면 되겠다.
그 라인에다가.
그래서, 여기는 안 나오지만, 편집기를 보면 이 표시가 돼 있어요.
음, 네.
이 이상 내려가면 안 된다.
아, 네.
높이 올라가도 안 된다. 기준 라인이 정해져.
음,
이렇게 나오면. 그래가지고, 보내.
음, 음.
가고 있잖아요. 어?
이제 텍스트까지 넣는 것까지 지금 저희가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럼 다 됐어요. 이제 이 정도면.
음.
이것만 마스터해도 거의 다 된 거예요.
광고에 다녀왔습니다.
네?
아니, 방송 호출 한번 해봤어요.
어? 뭐 이렇게 화려해요, 그러면?
시험을 우리 연습해.
작게요.
네.
그런 걸 배우셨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밑에다 나오지, 위에다 안 놓고.
스파스모 로고로 해갖고
아, 예.
너무 작게 나오죠.
그래갖고
그냥.
어디서 그런 그림을 어디서 또 따가지고 오셨을까?
이거 그때 만들었어요. 이미 그거 텍스트 넣고.
너무, 너무 발랄하고 귀엽다.
예.
아까 유튜브 채널 뭐였죠?
이거요?
네. 아니, 조회수 나왔다는 거.
아니, 아, 그게 이름은 없었는데, 이름 안 적었는데요.
이름이. 아니,
아니
아, 유튜브
유튜브 이름이.
본인 유튜브 예.
이름이 그 오라였어요.
오라?
오라, 네.
그게 이름은 없었는데 이름 안 적었는데.
아니, 본인이 보라였어.
아니, 저도 이름이 네.
그래?
네. 전 딱 그, 너무 크더라고요.
그때 이거를 몇 개를 만들었는데 두 개만 제대로 살렸고 나머지는 좀 재미없더라고.
음, 음. 이런 그림은 어디로 들어가면 이런 그림이죠.
어디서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공부할 때 진짜 잘 따라가셔.
아, 아, 예. 그래갖고 이거를 어디야? 페이스북에 올려놨더니 조회수가 꽤 올라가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이것도. 예, 요거 말고 또 하나 있어요.
아, 이쁘다. 진짜 사랑,
예.
조회수가 몇 개 나왔었는데.
아니, 저는 페이스북 시작하지
<laughs>